네, 맞아요. 아르노랑 대포랑 합쳐가지고. 근데 이 대포 말고 더, 음, 아니다. 어차피 뭐 쏘는 거니까. 상대편의 용병 투. 용병이라는 아이디가 있, 있었나 보다. 그 투로 했나봐. 아르노로 무조건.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Siamo in vantaggio, su questa era. Su questa era.
일단 저걸 잡으려고 했는데 놓쳤고요.
The enemy siege tower, enemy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Siamo in vantaggio su questa era. Assaggia la potenza della tecnologia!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일단 얘만 무조건 파괴할 거야, 난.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들어갑니다, 데미지. 자, 근데 포탄이 부족할 수도 있겠는데 딱 떨어지면?
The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내가 파, 내가 파괴해야 돼. 내가 다 부셔놓고 파괴 못하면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Assaggia la potenza della tecnologia!
야, 대포 모자라. 야, 씨. 애들 보내고.
Per mandistiera. Siamo in vantaggio su questa era.
야, 마지막 한번 내가 쏩니다.
됐어! 됐어. <laughs> 야, 이러면, 이러면 됐어, 일단. 음. 파괴했고, 여기 있는 애들. 근데 상대편이 왜 가만히 다 저쪽에 대기하고 있죠? 음. 좀 짧다, 이쪽 위로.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일단 공성탑 파괴 성공. 어, 안 맞아. 아, 여기는 안쪽이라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거구나. 저 안이라서. 음. 저 안이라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저기까지는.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좀 더 위에. 아무튼 저는 완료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쏘고 뺍시다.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근데 여기 상대편 거의 다 붙이지 않았나? 그치? 지금 아류는 안 되겠다. 자, 아류는 안 되겠어요. 이제 바꿉시다.
Che mal di, che mal di schiena!
우선은 저 얘로 바꿔가지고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Your unit is retreating.
그 다음에 하... 여기에서 어떻게 움직일까? 일단 바이킹까지만 여기다 갖다 놔요. 총을 여기다가 일단 놓으면 저쪽에 견제가 가능할까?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Your unit is retreating.
일단 애들 여기다가 잠깐 놓고 상대편 되게 늦게 못 붙이고 있어요, 뭔가. 음. 공스탑 이제 오고 있고. 아, 어느새, 어느새 이쪽으로 다 왔어. 야, 여기 먹히겠다, 야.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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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항구에 비해서 A를 너무 쉽게 내주네요. 우리 편 여기 일단 A는 그냥 버리는 형태로 진행을 했고, 이렇게 되면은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了解。心を一つに。
바이킹을 여기다가 일단 빼놓습니다. 그리고 A 넘어간 상태. 상대편, 우리 편 어떻게 움직일까? 따라 움직여야 돼요. B, B 쪽으로 많이 오는데 가나? 가나요? 야, 사치도를 진짜 많이 사람들이 쓰는구나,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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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바이킹 왜 따라왔어? 내가 쓰지 않았냐? 한 명, 한 명 녹아버려. 왜, 왜 따라왔어? 나 그냥 세워놨는데, 여기다가. 아, 이 자식들. 근데 우리 편 갈 것처럼 하면서 뭐 안 가고, 다시 여기 B 주고, 여기 성벽에 다시 싸울 건가? 빠질 거잖아, 결국. 우리 뭐 잘하는 것처럼 하는데, 뭐 뒤에가 없다? 여기까지 지키나요? 자, 지킬 생각이야, 여기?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 자, 이러면 약간 전 창으로 바꾸겠습니다. 음. 창으로 바꾸고, 기병, 상대 기병 저쪽에서 그냥 전장 상황은 지금 C로 한 명 갔어요. C로 한 명 갔어. 이미 그러니까 이러다가 다 빠질 거야. 자, 이쪽. 우리 기병들이 뒤에서 좀 친 것 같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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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You heard the commander.
작전이라면 뭔가 그럴듯하긴 한데 A랑 B를 너무 쉽게 해준 건 있지. 자, 이쪽에서 사치도랑 같이 붙어가지고 상대편 기병 있는데, 아, 녹았어. 야, 쟤네 돌진 무섭다. 우리도 같이 있었는데 쟤네는 더 같이 있다. 지금. 아, 지금 보이네. 엄청 많네.
상대편 비비큐 전위무쌍이야. 우리 편 나가서 뭔가 자기 쾌하는 건가? 창병으로 견제해주고, 이쪽에서 일단 얘네는 근데 본진 지킬 때, 본진 지킬 때 써야 되는데, 음, 잠깐만. 대치가 어떻게 돼 있어? 우리가 지금 저 앞에 지금 지키고 있다고? 일단 여기다가 잠깐만 놓고요. 조금 더 올라가야 돼, 넌. 일단 이렇게 잠깐 둔상, 그러니까 이렇게 했다가 또 이기는 건 이기는 건데 상대가 전진을 못하네요. 사 분. 천삼백 대 팔백? 아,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이러면 그냥 조금 나가서 보조 받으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음, 바깥쪽에 우리 편 돌아다니면서 저 바깥쪽 외부 보급소도 지금 장악하고 있고요. 자, 이러면은 상대편 뭔가, 음, 우리 편이 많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냥 잘 보조할 수 있는 환경이야. C 잠깐 하고 가고요. 야, 돌아왔어. 중앙에 잡았는데, 아, 여기를, 야, 앞에 많아가지고 나는 되게 <laughs> 무난할 거라 생각했는데, 야, 씨. 우리 편 다 어딨어? <laughs> 묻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많았는데 중앙이 어떻게 뚫린 거야 도대체? 총병 안전하게 숨기는 게 참 어렵다. 아니, 이 갑자기 많아졌어. 다 어디 갔었어? 아까 나 이렇게 뒀을 때는. 에헤이. 이기는 건 우리가 이기겠는데, 음, 저는 점수를 많이 따진 못하겠네요. 아무튼 뭐 이기면 돼. 퀘스트는 승리 쪽에 포인트를 맞추면서 천천히 진행합니다.
Noi lavoriamo nelle retrovie.
이 분.
Piano, non abbiamo i cavalli da guerra. Follow me! Generale, aspetti! Piano, non abbiamo i cavalli da guerra. Hurry up!
한 C 나오겠다, 야. 잡은 것도 없어서. 근데 공성탑 하나 파괴하면서 퀘스트 하나 완료했고, 우리가 그냥 다 나가서 휘젓고 있어가지고 뭐 C 갑자기 누가 오면 돌아오긴 하겠죠.
Piano, non abbiamo i cavalli da guerra.
나도 동참하자. 우리 편 이거는 진짜 압도적으로 지켜, 잘 지켜냈는데? 우리 애들 날아간 거 빼고는. 자, C 누가 왔지? 야, 그 사이에 C 왔어. <laughs> 그 C 한번 왔어. 하지만 금방 돌아가가지고 복구할 수 있기 때문에
Ashes to ashes, dust to dust.
이 판은 그냥 빨리 끝내고 다음 판에 합시다. 상대도 기병 돌아가지고 오긴 하는데 팔백구십 대 삼백사십.
Mandare avanti noi. Sicuro.
빠르게 아르노 퀘스트, 아니 아르노 퀘스트가 아니라 공성탑 파, 와우! <laughs> 그래도 한 방을 여기다 갈기는구나. 응? 마지막 성깔 부리듯이. 어, 얘네 해머 쓴 애들, 얘네 뭐야? 정확하게 뭐, 아, 얘네 똑같은 애들인데 갑옷을 저렇게 입힌 것 같은데? 그치, 우리 애, 제, 애들 제노화장인 같은데? 느낌에? 우리 애들이랑 똑같은데. 자, B. 음.